아이고, 오신다고 고생하셨어요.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저 따라가시면 됩니다.
네. 본인이 가지시면 안 돼요. 부모님께. 네. 그리고 혹 앞에 친구가 조금 힘들어하시면 요걸로 조금 긁어주시고. 네. 내가 먼저 공격 한번 해보겠다. 없습니까? 없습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구조부터 공격 들어갑니다. 준비. 목소리 작으면 탈락, 다리 떼면 탈락입니다. 자, 네. 타이밍 놓치면 탈락. 길게 뽑을 필요 없어요. 자, 준비. 구조부터 <laughs> 들어갑니다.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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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정주세요? 늦었어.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네. 정선생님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와, 표정으로 공격했어요. <laughs> 표정으로 정말 무뚝뚝하게 야 하고 외치니까 또 좀 순간 당황하셨죠? 영 점 삼 초 당황했습니다. 탈락되겠습니다. 괜찮죠? 네. 약간 성시경 빌리. 자, 준비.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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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시경 씨 집에 가겠습니다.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 자, 문자스 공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마찬가지 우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자, 문자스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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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게, 이게 그 눈빛으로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부장님 잠시 중단시키겠습니다. 오, 발 이쁘다. 아, 이거, 이 말이에요? 아, 네, 꾹꾹 주물러줍니다. 자, 이제 주먹 말아주고 두들겨줍니다. 오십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우리 조가 우승할 것처럼 달려보세요. 아, 미, 미친 건 아닌 것 정도로. 어깨 주물러줍니다. 어깨. 자, 손가락 지압으로 가볍게 머리 톡톡톡톡 가볍게 양손으로 톡톡톡톡 뒤로 돌아서 복수전. 아, 꾹꾹 주물러주세요. 꾹꾹. 아우, 네. 주먹 말아주고 가볍게 두들겨줍니다. 오십 킬로그램.
더 세게, 더 세게.
백 킬로그램.
더 세게, 더 세게.
앞사람 사랑하는 만큼. 그거 왜 안 두들겨요? <laughs> 그죠? 네. 다리 털났네요. 아, 트럼프군요. 저, 왼쪽도. 아, 그럼 그래, 그, 그 하고 갈 거예요? 아, 벗고 갈 거예요? 아, 여기서 벗지 마세요. 그런 곳 아니에요. 자. 나라라 슈보드. <laughs> 이런 거는 좀.
더, 더 보인다. 오케이.
이 벌써 또 통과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이제 알았습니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살짝 흔들림이 있는 상태. 이걸 또 가볍게 조심스럽게.
시작. 조금 조금 뒤로, 뒤로.
야.
시작합니다. 하나 떨어진 지점 잘 공 찾아라. 아, 들어갔습니다. 이것을 흔들거리는 속에서 이걸 잡아냅니다. 어, 이거를 마지막 마무리. 아우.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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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들어갔고요. 주황색 들어갔습니다. 어, 굉장히 빠릅니다. 손으로 하면 안 되겠지만요.
뒤로 뒤로 뒤로. 야, 가자.
어, 빨라요. 파이팅 남았습니다. 파이팅! 여기까지. 시작! 빨간 스티커 네 개를 가져갈 한 번에 다 들어갑니다. 조심조심 무너지면 안 됩니다. 잘 빼야 돼요. 천천히. 핫! 다 받아줍니다. 마지막 남았습니다. 너무 높아. 아, 화이팅입니다.
파이팅!
시작합니다. 밟아봐서 미안해요 하고 뭐 여유 있습니다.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요. 오우, 걸었어요. 오, 네. 어, 조심해. 자기네들도 당황하고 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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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거기. 너무 숙여. 숙여. 여기. 어, 좋아, 좋아. 저기. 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네.
오, 바로 다음.
네. 이슬 참은 누구에게 갈 건지 왼쪽으로 한번 출발합니다. 왼쪽으로. 그대로 멈춰라. 우리 조와 상관없이 전체 사십 명 전체 나와 성이 같은 분들끼리 모여봅니다. 출발합니다. 어.
정씨 한번 좀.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동, 동, 동네 정씨? 어디 어디? 나주 정씨? 동네 정씨? 아유, 반갑습니다. 연희 정씨. 아이고, 네, 처음 들어봤습니다. <laughs> 아이고, 기양 정씨네. 그리고 여기 이제 각종 시들이 있습니다. 랄라랄라라. 나와 같은 달에 태어난 사람들을 찾아봅니다. 출발합니다. 같은, 같은. <laughs> 답답했나요? 성질난 거 아니죠, 지금? 아, 좋아요. 팔월. 어? 팔월. 팔월 며칠? 아, 몰라. 이번에는 나와 같은 동에 사는, 같은 동, 같은 동, 만천동, 몇 동 필요 없습니다. 몇 동 필요 없습니다. 출발합니다. 어. 어머, 어머, 어머. 그거 같은데, 지금? 이게 뭐 괜찮은 분 계세요? <laughs> 어, 이상한 분 같은데. 여기는요? 신, 신, 신서동. 어, 신서동 좀, 어, 처음 들어봤어요. 어, 신서동, 어디? 신서동. 누가? 아, 예? 남매예요? 아, 진짜요? 놀라운 사실을 <laughs> 이번 연수에서, 아니, 서로, 서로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아, 한 분은 팔짱 껴 계시고, 한 분은 저쪽 보고 계시고 해서, 아니, 좀 반갑고 조금 뭐 수줍어 할 만한데, 네, 남매시군요. 어휴, 너무 잘생기고 너무 예쁘셔가지고 좋다 생각했는데, 네. 아니, 굳이 이 연수에 남매가 같이 참가할 일이 있었나요? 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만나뵐 줄 몰랐네요. 연수에서 내리면은 같이 버스 타고 가요. 자, 여기 남매, 저기 남매 한번 손 잡으셔야 됩니다, 남매. 양손 잡으세요. <laughs> 미치겠다. 오빠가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 죄송해요. 아, 아, 죄송해요. 자, 이번에 혈액형별로, 혈액형별로 한번 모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액형.
A, A, 아니, 아니, 같이 가셔도 됩니다. 네. 네, 이제 배가 고픕니다. 배가 고픕니다. 배가 고파요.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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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막히면 안 돼요. 막히면 안 돼요. 운전 잘하세요. 음. 자, 오늘 그의 그 여름 함께했던 뜨거운 우리들의 이야기에 기차여행과 함께 우리 참가하신 모든 분들이 마음을 챙길 수 있도록. 어. 아, 자, 이렇게 해서 어, 배가 많이 고프시죠? 모든 정리에 대한 채점은 추후에 뭐 체조쌤이 나중에 공개 발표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채점은 정말 쌤 공정하게 하셨잖아요. 그죠? 어, 두 분이서 아, 머리 아프시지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마, 마음에. <laughs> 머리 쥐어 짜고 계시길래. 자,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사회를 본 하남교육원의 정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날씨 좋다. 한 손엔 가방이 들려져 있어. 다른 한 손엔 열쇠들. 자꾸만 담으려 하는 마음과 뭐든지 열어보려 해. 다가올 나이 뭐 그렇게 두려운지.
아, 잘한다.
발걸음은 꽤나 길을 재촉해.
이거 영상으로 만들어 써야지.
보람은 잠깐 짧은 한숨에 묻고 또 다른 걱정을 사려 하네. 이뤄진 꿈도 섣부른 나태라고 오랜 나의 피곤함도 잊게 하네.
좋다. 아, 진짜요?
무심코 건넨 말은 잦아지고
아유, 아이, 별 말씀. 이래놓고 설문에는 뭐가 부족했다.
미안함도 짧아지고 이젠 세상과 같이 물을 줄 알고 무모함을 안쓰러워하지만 이제는 다시 찾지 못할 내 버릇 무작정 떠나버리곤 했던 정해진 걸까 내일 그리고 내일 눈에 익은 불빛 서서히 켜진다.
<laughs> 좀 더 더 치세요. 이제 녹화 눌러갔어요. <laughs> 아, 좋다. 예. 연수생도 좋고 담당자도 좋고.
이제는 다시 찾지 못할 내 버릇 무작정 떠나버리곤 했던 정해진 걸까 내일 그리고 내일 눈에 익은 회색 때문이 반갑다.
친구들 가족이 오늘 이렇게 도착하신 분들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외쳐주세요.
아, 아,
그런 날 있잖아. 눈 뜨고 마주한 새벽 공기가 달달한 날. 한여름 폭우 뒤 뜬 무지개처럼 걱정 없이 맑은 그런 날. 어딜 향하는 모르는데도 오늘따라 왜 설렘 가득할까.
야심한 시각. 어수선하다. 새벽 네 시를 넘은 시각. 선착장에 사람이 있다.
그런 날 있잖아. 눈 뜨고 마주본 새벽 공기가 달달한 날, 한여름 보고 뛰던 무지개처럼 걱정 없이 맑은 그런 날.
음, 조금 더 발전된 나를 만들기. <laughs>
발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누구 생각하세요?
아무 생각.
아니면 지금 소원?
지금 소원이요?
하반기 소원?
하반기 소원. 이거 소원 없는 사람.
이거
주식 대박.
주식, 주식 대박 나길요?
<laughs> 주식 대박.
네.
일적으로는 별 사고 없이 올해 잘 마무리됐습니다. 갑자기
구름 한 점 없이 맑을 텐데. 아, 같은 걸 먹어도 더 달게 느껴져. 어깨가 올라가는 그런 어제도 입었던 옷이 예뻐 보여 미소 짓게 되는 그런 날. 지루해 보이던 시계바늘이 오늘만은 좀 더 느리게 가면 참 좋을 텐데. 똑같은 길 여전한 밤 그치만 다른 맘인걸. 발 하나하나 닿는 곳마다 꽃 피울 수 있을 같아. 내일의 난 어떠려나. 오늘의 내 모습과도 같다면 구름 한 점 없이 맑을 텐데. 아. 따따따따따따.